교육장 최열희입니다. 그 부분은 제가 알기로는 초등학교가 아닌 고등학교로 알고 있는데요.
제가 초등학교, 고등학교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전체 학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학교. 집중해 주십시오.
예.
네. 그러면 시흥은 여름에 에어컨 가동 제대로 못한 학교가 있었네요.
학교에 따라서는 운영비 부분이 있어서 그것이 제대로 운영이 된, 되지 못했다고는 보기 어렵지만 갑자기 날씨가 더워진 날에는 학교별로 상황이 좀 다르기 때문에 아마 일시적으로
지금 본 의원이 무슨 말씀드리는지 이해 못하셨죠?
예, 이해는 하고는 있습니다. 냉난방기에 대해서 제대로 가동이 된 학교가 있는지 없는지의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제가 시흥에 그 에어컨을 안 틀어주는 학교에서 교장 선생님은 뭐 안마 의자를 샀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러면 전기요금 아껴서 산 겁니까?
의원님. 그 부분은 현재 감사 진행 중이어서 제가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조심
감사가 지난 추석 이전에 시작됐죠?
네, 개시는 그렇게 됐습니다.
언제쯤 끝날 것 같습니까?
현재 감사는 구월 이십삼일 개시고요. 지금도 진행 중인 걸로 보고받고 있습니다.
여름에 그렇게 더운데 애들이 포스트잇을 교장 선생님 문 앞에 붙였습니다. 덥다고. 그런 학교가 지금 이 날씨에도 과연 난방을 잘해줄지 본의원은 좀 의구심이 들고요. 여기 계시는 교육장님들 다 일선학교 경험 있으시죠? 네, 우리 성남 교육장님.
네, 있습니다.
학교 운영하실 때 가장 중심이 뭐였습니까?
일단 아이들이 원하는 내용을 최대한 네.
아이들이었죠. 시흥 교육장님.
네, 저 또한 학생이 중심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 미처 챙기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나머지 두 지원청 우리 교육장님도 아이들이 중심이라는 건 마찬가지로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갑질 이런 문제보다 물론 갑질도 나쁜 상황이죠. 근데 거기에서 왜 아이들이 피해를 봐야 되냐. 학폭도 마찬가지입니다. 더운 날 에어컨 안 틀어주는 거는요, 학폭을 넘어선 이건 인권 유린입니다. 그때 지원청 그 기사 접하고 무슨 조치하셨어요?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에어컨을 아예 처음부터 안 트는 건 아니고요. 중간에 이제 더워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앞으로 더 철저히 학교 부분 살피겠습니다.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 챙겨주는 게 여기 계신 교육장님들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